안녕하세요. 네, 고려대학교 축제 리허설에 왔습니다. 리허설 잘해서 음향 체크 잘하고 본공연 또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9곡 준비를 했고요. 뭐 이것저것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. 네. 제가 약간 가온하셔. 자, 리허설이 이렇게 끝이 났고요. 전체적으로 사운드 자체는 너무 잘 준비가 되어 있어서 원활하게 진행을 했습니다. 이제 본 공연 잘 해보도록 할 테고요. 아이시스.